지금 보시는 장면은 대학생들이 자신들이 지은 이야기를 사용하여 영상을 만드는 모습입니다. 이번 학기에는 교양 과목으로 Ai 디지털 활용, 이야기 창작과 영상 제작이라는 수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대학생들이 저희 채널에 제공된 그림 프롬프트를 선택하여 한국어나 영어로 이야기를 창작하였습니다. 그 이야기를 챗지피티나 제미나이 같은 프로그램을 사용하여 이미지로 생성하였습니다. 그런 다음 현재 장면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영상으로 제작하고 있습니다. 조만간 이들의 작품을 공유하여 함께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재밌긴 한데 그림체가 아니긴 한데.